이거 언제 올려? 맞아, 맞아.
뭘 가마. 가마. 야, 선장님이 좀 알려주니까 바로 잡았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와일드훅 MJ입니다. 좀 긴 기간 동안 볼락 영상 이후에 업로드를 못하고 있었어요. 이래저래 개인적인 사정으로 바쁘기도 했고 촬영을 갔었는데 분량을 잘 뽑아내지 못했다거나 이런 사태가 벌어지면서 영상을 제가 업로드를 한 한 달 정도를 올리질 못했는데요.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래도 오랜만에 영상을 좀 찍어왔는데 재밌을지 모르겠어요. 이번에 해볼 컨텐츠는 제 이제 완전 어렸을 적 20년 가까이 우정을 이어온 그런 친구거든요. 굉장히 친한 사이인데 이 친구가 저 따라서 낚시를 몇 번 다녀본 적은 있어요. 근데 거의 무경험자나 다름이 없는데 배움이 빠른 친구 중에 한 명이에요. 그래서 한번 데리고 나가봤거든요. 근데 요즘에 이 녀석이 금어기가 풀렸잖아요. 그래가지고 요 녀석 제가 경험이 많진 않지만 그래도 잡는 방법이라든지 잘 알고 있는 녀석이어가지고 요 녀석을 한번 친구한테 잡아가지고 손질해서 먹게 하고 저도 좀 가져와서 먹기도 하고 이렇게 해보려고 한번 나가봤거든요. 아쉽게도 먹는 영상은 찍진 못했지만 영상 후면에 그 지역 맛집을 제가 좀 담아왔어요. 그래서 그거까지 한번 보시면 재밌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고요. 초보자분들, 요 낚시 초보자분들도 제가 좀 배우기 쉽게끔 이렇게 다뤄보려고 담아봤어요. 아마도 보시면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 요 녀석 한번 만나보러 가시죠. Let's go! 오늘은 영상 초반에 저랑 같이 한 번만 좀 보실게요. 선장님 방금 보여드렸고, 그 다음에 우리 안혁진 프로님, 우리 에김로드 사무장 세오세오 세오 형님, 그리고 오늘 주인공이죠. 요지, 제 완전 어릴 적부터 친구, 단짝 친구입니다. 요지는 별명이에요. 그리고 오늘 <laughs> 같이 가신 분 중에 한 분인 저희 팀원분 중에 한 분이신데 영상에서도 많이 나왔던 분 중에 한 분인데 어복살인마 형님입니다.
같이 나가면 어복이 다 죽는다는 어복살인마 형님. 징크스가 잘 안 깨지더라고요. 요번에도 쉽진 않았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모여가지고 커피 한 잔 먹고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배에 올라타서 준비를 좀 하고 나갈 겁니다. 이제 오늘 이제 사용할 장비 같은 경우에는 대구라바를 이제 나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타이라바 때하고 베이트 릴, 선상 베이트 릴을 사용하면 되는데, 베이트 릴을 전동릴로 사용하면 좋거든요. 근데 저희는 전동릴이 없어가지고 일반 베이트 릴로 사용을 했어요. 크게 문제되는 건 없는데 수심이 막 80m, 100m권에 들어가다 보니까 굉장히 힘들어요. 그거 아니면 단점이 별로 없어요. 근데 또 수심이 깊어서 빨리 올려야 되는데 빨리 랜딩이 안 되면 옆에 분들이랑 줄이 좀 엉키는 경우가 좀 생기거든요. 그게 좀 단점이긴 한데 웬만하면은 전동릴을 사용하시는 게 좋긴 합니다. 일반 베이트 릴도 조금 다룰 줄만 알면은 괜찮거든요. 그리고 이따가 혹시 라인을 걸거나 그랬을 때 요령 같은 거를 제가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그런 거 보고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라인 잘 걸리진 않아요. 같이 한번 가보시죠.
봐봐, 알려줄게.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 뒤로 가. 차라리 뒤로 가자, 뒤로. 일로 와봐. 아, 요 옆에 쓰면 되지 않을까? 봐봐. 이렇게 있잖아. 그러면 지금 조류가 어떤지를 모르니까 일단 그냥 내려봐. 썬바 여기다 놓고, 썬바 그냥 놓고 엄지손 잡지 말고 그냥 내려. 잡지 말고. 이렇게 물 들어 바닥까지.
아, 그게 느껴져?
이렇게 초리대 보면 쭉 이렇게 타고 내려가는 게 느껴지잖아. 근데 어느 순간 얘도 멈추고 초리대도 팍 서. 이게 이렇게 팍 서. 그때까지 내려줘.
엄청 많이 내려가네.
엄청 많이 내려가지. 지금 수심이 막 80, 100 이러니까. 줄이 많이 풀리면은 이게 티가 나잖아.
바닥이야. 그러면
바닥이야. 그러면
바닥이야. 그러면 한 6바퀴 정도 감아. 그리고 또 내려. 바닥. 또 6바퀴. 살짝 대기. 그리고 또 3바퀴. 뭐 한 3바퀴, 3바퀴, 5바퀴, 6바퀴 요런 식으로 감아. 그러다가 바닥에서 위로 뛰었다가 또 다시 바닥을 찍었다가 이렇게 반복을 해주는 거야. 바닥에서 내릴 때는 이 썬바를 조금 잡아주고, 아, 저 스풀을 좀 잡아주고. 바닥. 물었다. 계속 이렇게 물, 지금 낚싯대 휜 거 보이지? 문 거야. 놨어, 놨어. 지금 놨어. 아니다, 물고 있다. 아, 놨어, 놨어. 바닥. 이 바닥에 닿으면 느낌이 와. 바닥 닿으면. 손으로. 또 봐봐. 그지? 물고 있는 거야. 좀 작아서 그렇지. 왔어. 근데 작아서 그래. 애구. 라인도 걸리고 고기도 회떼기. 이렇게 걸었을 때는 풀면 힘들잖아. 그러니까 요 끝에만 살짝 자르는 거야. 끝에만 자르고 내 채비도 살리고 형 것도 풀어주고.
먹고 있다. 오케이. 크지가 않아. 먹으면 초리대에 전달이 와. 툭툭툭툭툭툭 쳐. 감아, 감아. 계속 감아.
나가신다. 거칠은 바늘을 달고서 나가신다. 물고기들은 긴장해라. 거센 파도와 바람이 나를 막아서도 결코 돌아서지 않는다. 물고기를 잡기 위해 오늘도 낚싯대를 흔든다. 바다의 사냥꾼 와일드훅, 갯바위의 사냥꾼 와일드훅. 거칠은 바늘을 달고서 나가신다. 지그 헤드로 바닥을 팍팍 긁어보자.
알아서요.
메탈로 저 멀리 힘차게 캐스팅. 한 번의 입질을 위해 집중 집중. 오늘도 어김없이 사냥을 위해 집을 나선다.
니 거랑 내 거랑 또 감긴 거 아니야?
갯바위의 사냥꾼 와일드훅.
왠지 그런 거 같기도 하고. 일단 올려야 돼.
갯바위의 사냥꾼 와일드훅. 거칠은 바늘을 달고서 나가신다. 지그 헤드로 바닥을 박박 긁어보자. 메탈로 저 멀리 힘차게 캐스팅. 한 번의 입질을 위해 집중 집중. 오늘도 어김없이 사냥을 위해 집을 나선다. 갯바위의 사냥꾼 와일드훅. 거칠은 바늘을 달고서 나가신다. 물고기들은 긴장해라. 거센 파도와 바람이 나를 막아서도 결코 돌아서지 않는다. 물고기를 잡기 위해 오늘도 낚싯대를 흔든다.
몇 번 보인다.
바다의 사냥꾼 와일드훅, 갯바위의 사냥꾼 와일드훅, 갯바위의 사냥꾼 와일드훅.
투샷, 투샷. <laughs> 더블 히트.
뒤로 좀 이렇게 봐봐. 라인을 봐봐. 이렇게 풀면서. 왜? 봐봐. 해봐. 일로 와봐. 네. 네, 제가 뜰게요, 선장님. 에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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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게 더 크지롱. 다르지? 먹었을 때 느낌 다르지? 어때? 재미 좀 있나? 원래 그렇게 힘들게 하는 거야. 처음부터 쉽게 하면 안 돼. <laughs>
여기도 화면이 있네?
나와. 어. <laughs>
빨래!
한 마리 잡아라. 한 마리 잡으라고. 입질한다. 입질한다, 입질한다.
오케이.
오케이. 오씨, 좀 치는데? 아니, 대구인 것 같아요. 15바퀴. 15바퀴. 오씨.
야이씨, 이렇게 안 올라온다고? 야, 사이즈 좀 되나봐. 아이씨, 힘들어. <laughs> 아씨, 힘들어. 어우씨, 어우씨. 우후. 감사합니다. 아따, 나쁘지 않다. 나쁘지 않아, 이 정도면. 아, 형님. <laughs> 오, 나이스. 잡았어? 왔어? 아닌 거, 온 거 같기도 하고 아닌 거 같기도 하고. 감아봐. 이렇게 쭉 감지 말고 쭉 해봐. 왔어? 어이, 야이씨.
어, 맞아.
어, 감아.
근데 안 감겨.
안 감겨 원래. 감아. 그렇지.
이렇게 봐, 지금.
이걸 좀 잠가. 아니, 이렇게 잡는 거야.
그래.
됐어, 감아.
아, 오이씨, 존나 무섭네. 아, 근데 바닥이 <laughs> 언제 울리냐.
<laughs>
아, 벌써 손이 아파. 이거 언제 울려. 맞아, 맞아.
뭘 감아.
맞아!
<laughs> 감아. <laughs> 야, 선장님이 좀 알려주니까 바로 잡았다.
어.
어, 감아, 감아. 줄기차게 감아. 선장님이 뭐라고 가르쳐줬어?
바닥 3m, 5m.
아, 바닥 3m 5m. 바닥에서 3m 5m 뛰어라고? 그러니까 세 바퀴 다섯 바퀴야 그게.
그래.
어.
근데 나는 한 딱 오시더니 만지더니 한 30m 떠 있다고.
어.
그러니까 바닥에서 30m까지 올라왔다가 다시 내려가는 그런 거였는데 이제 3m, 5m로.
어. 그러니까 거의 바닥에서 놀아라 이거잖아.
바닥에서 놀아라. 떠 있는 곡이 없대.
<laughs> 한참 올려, 빨리 올려.
어우. 이거 근데 이렇게 그냥 강제로 올려도 되죠?
<laughs> 어, 강제로 올려도 돼.
에헤.
근데 씨알이 작은 것 같아.
아, 그래?
이건 씨알 작아.
그러니까 공한 것만 한 것 같아. 아까 내가 방금 잡은 거 있잖아.
응.
그만한 것 같아.
아, 저게 그냥 중간치야?
아이씨, 뭐야 이거. 아니, 고기도 있는데 라인도 있어.
큰데?
그러게. 사이즈 좋은데?
와, 큰데?
아유, 가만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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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있어. 야, 씨. 뭐야, 아유, 씨. 가만있어. 아, 가만있어 봐.
대가리.
가만히. 아, 됐어. 봐봐. 와, 씨. 겁나 큰데?
야, 크네.
뺐어요, 형님.
크네.
와, 씨. 겁나 큰데?
야, 제일 크네.
<laughs>
야, 제일 크잖아.
와, 씨. 사이즈 좋다. 가만 있어봐. 네 핸드폰 줘봐. 사진 한번 찍어.
아, 이빠 줘봐.
<laughs>
윗주둥이를 잡아?
아무데나 잡아. 밑에 잡아, 밑에. 밑에 주둥이. 그래서 꽉 잡아. <laughs> 존나 좋아한다. 됐어. 여기다 넣어. 야!
아, 제일 크네.
<laughs> 마지막인데 화이팅 한번 해주십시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뭘 올리고 계세요?
아마도 횟대?
<laughs>
횟대?
올라온다.
횟대?
회떼기. 아, 근데 회떼 나쁘지 않은데 사이즈가?
아우, 조류가 안 가가지고. 원래 조류가 좀 가줘야 타이라바, 대구라바도 잘 되는데 거의 멈춰 있으니까 횟대도 못 되고.
형님, 오늘 몇 마리 하셨어요?
대구 하나 횟대 100마리?
<laughs>
횟대왕입니다.
형님, 오늘 몇 마리 하셨어요?
응? 3대구 2회 때.
3대구 2회 때? 회떼보단 대구가 많네 그래도. 선생님, 오늘 몇 마리 하셨어요?
예. 저 대구 2마리요.
대구 2마리요.
예.
사이즈는요?
사이즈 여기.
여기.
제일 큰 거, 제일 큰 거.
오, 제일 큰 거. 오, 사이즈 나쁘지 않은데요? 오늘 어떠셨어요, 오늘?
아, 재밌네요.
마지막인데? 재밌었어요?
예.
할만했나요?
여기 또 걸린 것 같은데?
<laughs> 입질 않나요?
아닌가?
오늘 초보자 선생님께서 오늘 좀 다른 분들보다는 어복이 좀 있으신 것 같은데.
왜요? 내게 사이즈 제일 커요?
예. <laughs> 좋으신가요?
그럼요.
<laughs>
아, 긴 거 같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잘 좀 해봐.
달래?
<laughs> 달려있네.
그지?
달려있는 것 같은데? 달려있구먼. 까봐 한번. 그 스풀 잡고 챔질. 스풀 잡고 챔질. 잡고 챔질.
이걸 잡으라고?
잡고 챔질. 아니, 그 썬바를 누르지 말고 스풀만 잡고 줄만 잡고. 있어?
몰라. <laughs>
<laughs>
잡혀도 잡힌 줄 몰라.
으유 으유.
으.
<laughs>
이렇게 보면 또 없는데.
내려봐, 줄을. 라인을. 바닥까지 가라앉혀봐. 어때? 바닥이야?
이제 거의 바닥인데?
다 갔어?
바닥.
해봐. 감아봐. 살. 끝났네. <laughs> 끝났습니다. 선생님, 끝났습니다.
네.
어떻게 대구라바 재밌었나요?
아, 재밌었습니다.
두 마리 잡고 신났나요?
네. 아우, 힘들어.
<laughs>
앞으로 50m 이하만 오는 걸로. <laughs> 아우, 힘들어, 이거. 감는 게 힘들어.
야, 이렇게 낚시를 해야 잠을 푹 자는 거야. 나약하신 저 뒤에 계신 우리 조사님들처럼 전동릴 써가면서 낚시하는 거는 낚시가 아니야. 달려있는 거 아니야? <laughs>
달려 있는 것 같아.
과연 달려있을지.
쬐깐해서 내가 잘 모르는 것 같아.
과연 달려있을지.
꼬맹이야, 꼬맹이. 어우.
과연 꼬맹인데 이렇게 힘들어 하시죠?
아니, <laughs> 체력이 고갈됐어.
<laughs>
이 릴 오늘 한 3000번 감은 것 같다. 거의 다 왔다.
과연 회택이 <laughs> 당첨.
그래. 이런 애가 있으니까 헷갈리지.
<laughs>
그러니까 헷갈리지.
와, 보여줘. 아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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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휴, 에휴, 에휴.
집에 가라.
놔줘.
그래.
가자, 뒤로 가자.
걷어두고. 아무 때도 우리는 아무 때나 안 해도 각자 밀고.
예. 바닥엔 쏨뱅이 물고요. <laughs> 뭐 볼락 열기 막 이렇게 섞여 있어.
수고하셨습니다.
안
안주가 없는데?
아, 그냥 뭐 깡소주 하나 먹는 거죠, 형님.
죽었는데? 그래. 아, 니 세다.
속 이렇게 뜨끈하게 달래고 시작하는 거죠, 형님.
제리하게.
약해 빠져가지고 잣쓰기.
나 원래 낮술 안 먹어.
어우.
이게 낮술이 아니고 반주 약이다, 약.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고 맞아.
<laughs>
이게 기다리고 있거든요.
잤어? 오, 지기네 이거.
동치미?
그거네, 그 빨간 무 있잖아. 그 이름이 콜라비.
콜라비.
그 색.
아니, 비트.
아, 비트예요, 비트.
아, 비트.
비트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돼. 조금 넣으면.
어우, 맛있다.
진짜 맛있다.
맛있다.
비트름에 맛이 확 떨려져.
이따 저거 고등어 조림 한번 봐라.
시원하게 쳐죽인다.
아씨, 이거 맛있는데?
한, 둘, 셋, 넷, 다섯. 찬이 구찬이다 기본.
와, 씨.
왜 되는 거야?
진짜 잘 나오네.
다 맛있다 먹어라.
와, 존나 잘 나오네.
양
엄청나네.
죽인다.
내가 많이 달라 그랬다.
<laughs> 와, 고등어 조림이 이렇게 잘 나와. 와, 씨.
오랜만에 먹는 데도 맛있다.
맛있어 보여요, 형님.
진짜 맛있다.
무 봐라, 최고다.
아,
아, 소주가 술술 넘어가네.
뭐 7시 내가 이래 들어오면 손님 연결되면 봤는데 그냥 6시까지 손님 안 들어오면 땡 해고 지금 손님 없어요.
맛있지?
술 취한 사람들만 오더라고.
최고다. 아, 너무 맛있어요. 와,
맛있지?
박살나요, 형님. 와, 그 고등어 잡은 거 일로 갖고 오면 안 돼? <laughs>
아니 이거 노르웨이 있어야 맛있어.
맞네.